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딕입니다. 바야흐로 비트코인 대불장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은 all-time high를 갱신하고 있고 온 지천에 쇼칭이들의 눈물이 고여있는 무자비한 상승장이 펼쳐지고 있네요. 말 그대로 롱만 치면 무조건 먹여주고 살려주는 개꿀 시즌이 도래했다는 건데, 근데 이게 참 지나고 나서 보면 말은 쉬운데 막상 또 지금 자리에서 비트를 매수하기에는 이미 너무 오를 대로 올라버린 상태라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상승장에서 쇼치다가 뒤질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근데 막상 또 지금 자리에서 롱을 치자니 가격이 너무 올라있어서 부담스럽고 아마 다들 미치고 환장할 노릇일 텐데 저 코비딕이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all-time high를 찍었는데도 묵직하게 60억 풀매수 박는 남자, 단타로 극달만 쳐도 8만 불 정도는 섹시하게 메이드하는 남자, 저 기호 2번 코비딕이가 지금 이 순간부터 온 지구를 뒤흔들 명확한 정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가타부타 뻘소리 없이 바로 본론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123K라는 가히 역사적인 가격을 갱신하고 약간의 숨고르기로 조금씩 눌리고 있는 현 시점, 저희는 도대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 그냥 법률적으로 무조건 상승만을 봐야 한다는 게 정론입니다. 이건 뭐 이론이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투자자 보호법상 지금 자리에서는 숏을 못 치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숏 쳐야 된다는 자칭 차트 전문가 새끼들이 있다면 그 새끼들 다 불법쟁이들이니까 진심으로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차트 분석이 하등 쓸모가 없어진 장에서는 이성과 논리보다는 광기와 비논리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광기의 끝에 다다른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하나씩 곱씹어 드릴게요. 먼저 상식이 통하지 않는 무지성 장세에서 제가 핵심적으로 보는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코인 유튜버 인덱스라는 건데요. 이게 장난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상당히 유용한 지표입니다. 단순 뻘소리가 아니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실제로 제가 코비딕 회생일기방에서 일주일 동안 8만 불을 섹시하게 메이드 할 때 많은 분들께서 무슨 기준으로 타점을 잡은 거냐고 여쭤보셨거든요. 그리고 그때 제가 가장 핵심적으로 참고했던 기준이 바로 이 코인 유튜버 인덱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솔직히 요즘 유튜브 판을 보면 자칭 전문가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저 말고도 아마 다들 피로하신 상태일 겁니다. 이 대상승장에 끝까지 쇼 보다가 뒤져놓고는 아 그래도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제가 그렇게 리스크 관리하려면 현물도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와 같은 개족바는 소리들만 하고 있고, 근데 문제는 아직도 그런 영상들로 인해 사람들이 실제로도 선동되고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 그 수가 단순히 웃고 넘어가기에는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포션이 생각보다 커요. 뭐 물론 전체 통계에서는 얼마 차지하지 않겠지만 표본조사의 관점에서 볼 때는 대다수의 개미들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코인 유튜버들 댓글창만 봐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시장 참여자들 중 99%는 개미입니다. 그리고 개미들은 근거를 생각하기에 앞서 차트에서 상식을 대입하곤 하죠. 아니 그래도 씨발 이만큼 올랐는데 상식적으로 조정이 한 번은 나와야지. 결국 더 오르긴 하겠지만 중간에 조정 없는 상승은 없어 라는 오만한 생각을 기저에 깔고 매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즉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개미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상식적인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이렇게 온 지구의 개미들이 애가리 쫙 벌리고 제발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렇게 염불만 외우고 있는데 상식적으로 세력들 입장에서 개미들이 탈 자리를 주려고 할까요? 아니 뭐 세력 형님들이 바보 병신도 아니고 개미들 원하는 대로 단기 조정 이쁘게 주면서 숏도 먹여주고 개미들 다 탔을 때 상승을 주면서 푸근하게 먹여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스스로 위아래 다 발라 먹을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으니까 온 우주의 광기가 모인 대상승장에서 기어코 역추세 매매에 손을 대게 되는 겁니다. 좋게 말하자면 아직 객관적으로 본인의 경험치가 낮다는 방증이라는 거고, 좀 직설적으로는 그냥 눈물도 안 나올 때까지 꼬라봐야, 진짜 죽고 싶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잃어봐야 추세 매매가 진리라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아무튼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보면 현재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아직도 상식과 이론을 논하면서 하락을 기도하고 있는 코인 유튜버 그리고 그 추종자들이 너무 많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니 알겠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니 간단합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숏으로 단기 조정 먹으려는 개미들이 많으니까 우리는 그냥 푸근하게 대추세에 편승해서 롱만 치면 된다는 거죠. 이 마진파는 세력 형님들 눈치만 살살 보고 등에 업어서 가면 되는 시장인데 굳이 굳이 자존심 부려가면서 그들을 이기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진입 시점은 제가 코비딕 회생일기방에 매일매일 일기처럼 올리고 있으니까 제 관점 그리고 여러분들 관점을 믹스하셔서 합리적으로 판단하면 된다. 이게 바로 정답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충분히 심리적인 이유만으로도 해석이 가능한 시장이지만 또 우리 코인쟁이들에게는 명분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거가 빈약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정말 필수적으로 봐야 하는 차트 근거도 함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말 그대로 허공에 떠있는 자리입니다. 단 한 번도 도달한 적 없는 가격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매물대도 어떠한 작도도 존재하기 어려운 자리예요. 따라서 뭐 엘리어트니 harmonic이니 허공에 떠있는 자리에서 그런 행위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장에서 이론 들이밀고 있으면 기술적 분석의 개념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이 의미 있게 작용하는 때는 과거의 데이터가 충분할 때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캔들 분석, 오로지 캔들만 심플하게 보는 것이 진리예요. 저는 심플하게 캔들과 거래량만 볼 건데 현재 12시간 봉 차트를 보면 유독 거래량이 많이 터진 캔들이 존재합니다. 딱 여기가 쭉 저항을 받던 자리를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로 밀어올린 구간이에요. 실제로 이 캔들이 등장하기 전 저항을 예상한 쇼충이들이 대거 숏을 진입했던 자리가 딱 이 110K 부근이었을 겁니다. 아무튼 이 캔들이 핵심 캔들이 된다는 것은 명확한 사실이고, 이때 이러한 핵심 캔들의 0.5 라인은 어떤 상승 혹은 하락의 중심값이 되게 됩니다. 상승을 이어나가기 위해선 캔들 프레임상 이 중심값을 이탈하지 않고 올릴 거란 거예요. 즉 현재 핵심 캔들의 중심값 113.6K를 12시간 봉에서 종가 이탈 마감하지 않고 계속 추세를 이어나갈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이 나왔죠. 우리는 닥치고 12시간 봉에서 113.6K 라인 아래로 종가 이탈 마감을 하기 전까지는 그냥 떨어질 때마다 차근히 롱을 매집해 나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때요? 참 쉽죠? 따라서 해당 구간이 깨지기 전까지는 자꾸 이 존만한 음봉에 빅쇼트니 지구 종말이니 푸시처럼 불안에 떨지 마시고요. 그냥 떨롱으로 푸근히 시대의 흐름에 세력형들 등에 편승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명확한 플랜이 있음에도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코비딕 회생일기 방에다가 타점부터 대응까지 전부 남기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그냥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나불대는 푸시가 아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포지션 들어갈 때마다 소수점 단위까지 다 공유를 한다 이거예요. 현재도 포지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평단 118K에 비트 40개 묵직하게 들고 있는 중입니다. 따라서 이 대상승장에서 쇼치다가 아직 성불하지 못하신 분들은 얼른 들어오시고요. 참고로 18cm 미만은 죄송하지만 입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벤트 안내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매달 총상금 3천만 원을 걸고 코징어 게임을 개최하는 중이죠. 매달 가장 손실 금액이 큰 사람, 회생이 불가능한 타격을 입은 사람이 코징어 게임의 우승 조건입니다. 현재 7월이 반 정도 지나갔는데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참가하시고요. 앞으로 타 유튜버분들하고도 협업을 해서 어떻게든 상금풀을 더 키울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애초에 참여만 해도 바이비트, 바이낸스 수수료 100% payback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 혜택은 확정이고 혹시나 매매가 박살날 경우 사망보험금도 타먹을 수 있는 개꿀 of 개꿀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에 카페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튼 오늘 영상의 결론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롱이다. 역사적 대상승장 맞다. 제발 좀 역추세로 똥꼬집 부리지 마라. 관점 폐기라인인 113.6K를 12시간봉 이탈 마감 전까지는 그냥 분할로 차근히 떨롱만 치면 된다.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으면 코비딕 회생일기방 들어와서 내 포지션 참고하면 된다. 구독자 10만 기념으로 매달 총상금 3천만원 이벤트 하는 중이다. 참가만 해도 디폴트로 바이비트, 바이낸스 수수료 100% payback 달려있고 손실 금액이 큰 사람한테는 매달 3천만원도 멘징을 해주고 있다. 개꿀 이벤트니까 얼른 사망보험 들러와라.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지켜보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